가져갔는데?
그날 오후
용복이 형이가
옆 마을에서 와달라는 전화를 받고 동훈의 부자가 같이 외출했다.
동우랑은 늘 같이 다니세요?
동우에 같이 가요. 또 동우가 또 주위에 있는 개들을 또 궁금해하고 그러니까 보고 싶어 하니까 또 동우하고 같이 가서 보고 또 그게 같이 또 어쩐가 또 평가도 같이 하고.
응.
윤종이 남주 저봐 더 안 좋아.
두 집 걸러 한 집은 진돗개를 키우는 진도. 그곳에서도 동훈의 부자는 진돗개 전문가로 꽤 이름을 얻고 있다.
잘 계셨습니까? 예, 형님 잘 계셨어요? 예, 예. 오, 개가 형님 상태가 아주 많이 좋아졌습니다. 분남이도 이뻐지고.
아니, 야무리가 지금 훨씬 좋아졌어.
이제 이거 이제 어, 야무리가 이제 짝짓기, 짝짓기 시기가 되니까 야무리가 많이 이뻐졌네.
음.
어, 형님 개 관리를 상당히 잘 하셨네요.
짝짓기를 시켜도 되겠는지 물어온다. 이런 문제는 아버지보다 동우가 더 전문이다.
얼굴 표현력도 좋고.
아직 시작이 안 된 것 같아요. 그 배란 주기가.
그러니까 나 그 작은 형이 와갖고 막 근데 발정이 오겠냐?
너도 안 나오고.
교배 시켜갖고 가도 상관없어요.
예, 예.
어.
근데 이게 발정 온 게 아닌데 걔가.
그러니까 우리, 우리 게 안 좋으니까 사장님 것도 안 좋지 뭐.
아니 아니야 이제 올라오기 시작을 좀 하는가 봐.
예. 예.
그럼 대략 이십 일은 잡아야 돼요.
응.
음.
지금 올라오기 시작한다 하면은.
음.
음, 그럼.
거의 동우가 우리 저 스승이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저도 이제 진돗개를 좋아하지만 잘 모르니까 동우한테 물어보면 거기에 뭐 어떤 증상이라든가 또 거기에 사육, 사육 방법이라든가 굉장히 많이 물어보죠. 또 훈련 같은 경우도 이제 동우 그 제 아들 같은 이제 그 동우인데 굉장히 저희들한테 많은 걸 가르쳐 주죠.
음.
자기 아빠한테 많이 배워가지고 이제 전문가가 동우가 더 됐어요.
<laughs> 그래요.
예.
예.
아마 진도의 최고 훈련사고 최고의 그 진도의 일인자일 거예요, 동우가. 지금 우리가 생각할 때는 보면.
직접 진돗개를 기르고 선배 훈련사들의 조언도 많이 구했다. 그렇게 공부를 한 덕에 동우는 전문가의 반열에 들어서고 있다. 진돗개 농가 중에서도 동훈에는 규모가 제법 큰 편. 아버지가 처음 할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진돗개는 세 마리였는데 지금은 이십여 마리로 늘었다. 하지만 이 일이 돈벌이가 되는 건 아니다. 가끔 새끼를 분양하기도 하지만 그것으로 생활을 할 수 있을 정도는 아니다. 오로지 진돗개에 대한 애정과 자부심만으로 여기까지 왔다.
삼월 달에 눈이
좋은 게요.
육남매 중 셋째인 아버지는 진돗개 때문에 고향에 남았다. 어머니는 도시로 나가 살자며 성화였지만 진돗개를 도시에서 키울 수는 없는 일.
아니, 내 정신을 차려가지고
동우 역시 일 년 대학 생활을 하는 동안 도시로 나가 살았지만 도시 생활은 체질에 맞지 않았다.
야, 보존 뱉고는 사료 좀씩 더 줘라. 응. 사료 더 줘야 돼. 걔가 그래야 추위를 안 타.
응, 알았어요.
연이 맛있어?
좋은 견이 나오면 그 혈통을 유지하고 싶은 마음에 한 마리, 운동을 잘해서 한 마리, 영리해서 또 한 마리. 그렇게 진돗개 수는 점점 늘었다.
열아홉, 스무 마리네요. 이 견 사이만.
스무 마리.
네, 집에가 또 <laughs> 이제 또 있고 다른 견 사이가 또 있고 하니까는.
사료값만 해도 많이 나오겠어요?
그렇죠. 사료값 부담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죠. 하루에 이 녀석들이 음, 사료를 한 포 이상씩 먹으니까.
관리가 어렵기 때문에 이제 더 늘리면 안 되는데.
얘는 이름이 뭐예요?
음, 제왕이라는 녀석인데 이제 새끼 난 지가 한 이십 일 정도 돼가지고 이제 많이 야위했어요, 걔가.
음.
부전자전, 좋은 견을 보면 생각이 또 달라진다.
지네끼리 으르렁거리네. 응?
음, 강할 때부터 이제 서열 싸움 하자고. 암컷 한 마리는 군에서 이제 꾸준히 이제 혈통을 이어가라고 지정을 해줘요. 좋은 녀석들로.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 녀석은 한 일 년이 넘으면은 이제 최종 심사를 하죠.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합격되면은 이제 지영이가 기초견이면은 그 다음 후대는 에프 원 지정견이라 해가지고 에프 원 기초견이 되고, 그 다음은 뭐 에프 투 뭐 그런 식으로 꾸준히 이어가는 뭐 그런 녀석들이에요.
음,
그러니까 혈통이 아주 좋은 녀석들이죠.
음,
어, 밥 먹자.
진돗개를 키우던 집에서 태어났으니 아버지가 진돗개와 함께한 세월은 사십칠 년. 아내에겐 무뚝뚝한 남편이지만 진돗개에게만은 언제나 자상한 아버지다.
진돗개는 내가 사랑을 주면은 준 만큼 저한테 반드시 보답을 해요. 내가 사랑을 줬는데 걔가 막 피하거나 왜 그래 하고 막 그 짜증내지 않아요. 그리고 내가 어디를 갔다 오면은 저를 가장 먼저 발자국 소리를 듣고 저를 가장 먼저 반겨주는 게 진돗개예요.
음,
음. 어우, 맛있어?
수십 년을 지내오는 동안 잊지 못할 개도 있었다. 바로 고구. 고구는 부자 모두에게 특별했다.
굉장히 이제 예쁜 짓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얘는 이제 따로 견사에다 안 키웠고 얘는 이제 저희 집 마당에다가 집 안에다 집 안에서 같이 생활을 했어요. 한 십오 년 동안. 매일 오면은 그냥 이거 보고 고구 생각난다 하면서 우리 동우도 참 고구만한 개가 참 만들기 어려운 개인데 그러면서 항상 안타까워해요.
음, 음.
제가 어릴 때부터 아빠를 참 좋아했어요. 그래가지고 항상 뭐 아빠가 뭐 새로 시작하는 일이나 아빠가 뭐 좋아하는 일이면 자동적으로 관심을 가져가지고 아빠하고 이제 대화를 많이 하고 싶은 마음에 뭐 이제 아빠하고 관심사가 다 똑같아졌어요, 이제는.
응. 응.
이제 그러니까 다른 뭐 가족이나 뭐 그런 것보다 다른 가족보다 제가 아빠하고 대화하는 시간이 상당히 많죠, 엄마보다는. 오히려 아빠하고 대화하는 시간이 훨씬 많아요.
음.
엄마, 빨리 가자고.
천천히 가.
항상 아버지와 함께 다니던 동우가 오늘은 어머니와 집을 나섰다.
운전 조심하고. 눈 오니까. 얼른 가. 갔다 와.
손을 다친 어머니가 병원에 가야 하는 날. 그런데
즐거운 표정으로 좀 가거라 좀. 무슨 얘기를 하든지 전화를 하면은 내가 동우야 뭐 좀 해라 그러면 알았어 끊어. 전화도 그런 식으로 받아요. 알았어 끊어. <laughs> 그러고 딱 끊어놓고는 뒤로 생각하면 무슨 말을 했는지 모르겠는가.
음.
또 다시 전화하고 엄마 엄마 못 알아겠지? <laughs> 그러고 또 다시 전화해요. 아들도 그러고 아빠도 그러고 똑같아요. 그래서 피는 못 속인다고 하나 봐요. <laughs>
아버지와는 다정하면서도 어머니에겐 무뚝뚝한 게 내심 서운했던 모양이다.
해요. <laughs> 어버이날 편지를 학교에서 써서 보내라 했나 봐요. 부모님 전상서 그렇게 딱 한 줄 쓰고 뭐라고 썼냐면은 커서 엄마 아빠 속 안 썩이고 밥 안 굶어 죽고 응? 열심히 산다고 그러고 쓰고는 제일 밑에는 음, 어머니 아버님 만수무강 하십시오 그러고 딱 끝이요. <laughs> 참 이렇게 짧은 편지가 있을까 그러고 요즘 웃음이 나가지고 동우, 동우 아빠가 왔어요. 그래서 아빠도 뭐 쓸데없는 소리 뭐 백 줄 쓰면 뭐한대 할 말만 딱 하면 되지 그러고 있어. 에. 저 어버이날 편지 세 줄 써서 보낸 아들이에요. 이 아들이. <laughs>
어, 끝나면
지금 몇 시냐?
두 시.
어,
끝나면 전화해줘요.
병원 앞까지 왔지만 들어가는 건 어머니 혼자다.
어머니랑 같이 안 들어가요?
어, 이제 저는 엄마 이제 태워다 주고 나머지 시간은 대부분 이제 차에서 기다리거나 좀 시간이 오래 걸리면은 이제 다른 곳에 가 있어요. 이제 뭐 병원 따라가서 제가 뭐 그거 보고 있을 뭐 <laughs> 그게 또 지루하고 하니까 이제 지루한 걸 오래 못 참아가지고.
뭐 진돗개 관련된 일들은 둘이 보러 다니니까 뭐 거의 그 일이 일상생활이다 보니까 뭐 같이 거의 다니죠. 저는 뭐 진돗개 일 보러 다니는데 굳이 내가 따라다닐 필요는 없으니까 내 일 해야지 뭐. <laughs>
서운한 것들을 따지고 들자면 끝이 없다. 좋아하는 일에 열중하는 아들이기에 어머니는 굳이 말리지 않는다. 이것만으로도 족하다. 그 시각 아버지 용덕 씨는 양복까지 말쑥하게 빼입고 한 농가를 방문했다. 오늘은 진돗개 심사가 있는 날. 진도군의 진돗개 육성법에 따라 진돗개는 부개, 모개가 모두 진도에서 태어나 자랐다는 점이 인정돼야 혈통 기초견이 된다. 진돗개의 첫 번째 의무는 생후 한 달 정도 됐을 때 유전자 검사를 받는 것. 아버지는 그동안의 경력과 진돗개 교육을 받아온 게 인정돼 사 년 전 진돗개 심사위원이 됐다.
이것이 누구냐, 엄마가? 황순이. 태어나면은 이 이제 우리 군 혈통견 같은 경우는 네. 이제 의무적으로 이렇게 네. 이제 유전자 검사를 하게 돼 있어요. 하게 돼 가지고 일치가 돼야만이 분양을 해요. 이 개들 같은 경우는 이제 군에서 혈통 관리를 하고 있는 개이기 때문에 이 아무 수캐하거나 짝짓기도 또 할 수가 없어요.
군에서 체계적으로 관리를 하면서 좋은 혈통의 진돗개가 많이 나오고 있다. 새로 태어난 혈통 좋은 견을 보니 아버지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진다. 병원에 다녀온 동우는 축사일을 시작했다. 한때 한우를 백오십 두까지 키웠지만 사료값이 오르면서 십여 마리로 대폭 줄였다.
안 돼, 원창아.
축사일도 원래는 아버지가 하던 것인데 어느새 동우의 일이 됐다. 동우는 점점 아버지의 모든 일을 물려받고 있다.
아무튼 재밌어요. 뭔가 좀 흥미롭고 좀 배울 점도 많으니까는 모든 면이 이제 제가 뭐 이상적으로 생각하던 뭐 그런 삶과 비슷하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렇다 보니까는 제 아버지를 많이 존경하는 편이에요.
동우가 소도 좋아했고 뭐 어렸을 때부터 유독 또 개는 말할 것도 없이 좋아했었고, 애기들 그 또래 애기들 막 기차놀이하고 뭐 할 때 동우는 그 소마지놀이를 많이 했어요. 응, 그렇게 좀 틀렸다고 봐야죠.
동우가 아버지를 존경하는 만큼 동우에 대한 아버지의 애정도 각별하다.
우수상, 제우수상이죠. 이거는 저 진돗개 어질리티 저 대회에 나가고 나가서 동우가 탄 거예요.
아버지가 좋아하는 걸 같이 좋아해주는 아들. 이제 사람들은 아버지보다 아들을 더 많이 찾는다.
아들 자랑 안 해요. 아들 자랑은 밖에 나가서 우리 진도 사람들은 아들 자랑하고 와이프 자랑하면은 점수 못 따.
그래요?
<laughs> 안 해. 진도에서는 원래 아들 자랑, 저 부인 자랑 안 해요. 음,
아들 자랑 안 한다더니 뭔가 주섬주섬 꺼내는 아버지. 진돗개 관련 대회에서 동우가 받아온 상장들이다.
공부 잘한다는 상이나 뭐 다른 거 잘한다는 상을 받아야 하는데 다 어떻게 된 게 뭐 개상장뿐이 없어요. 개상.
말은 공부 상장이 아니라 부끄럽다 하면서도 상장을 방안 넓게 펼쳐놓은 걸 보니 내심 흐뭇한 눈치.
옷을 이렇게 펴놨대.
<laughs>
아버지와 어머니는 진도에서 살며 진돗개 훈련사가 되고 싶다는 동우의 꿈을 적극적으로 밀어줄 생각이다.
부모들은 학교 다닐 때는 다 우등생이고 공부 잘해야 좋잖아요. 근데 억지로 안 되는 걸 뭐 굳이 뭐 그거를 고집하고 싶지만.
야, 동원방 기념이 전부 막 우등상 뭐 공부 잘하는 상 받았으면은 동우가 전체 다 장학금 받고 학교 다녔거든.